안녕하세요, 제꽐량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선고가 있었는데요. 아침에 회사에서 잠시 봤는데 이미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막상 결과를 보니 마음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이미 시사 프로그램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석과 예측을 접하셨을 텐데요. 제가 법조인이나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윤석열 탄핵 심판을 예측하거나 헌법재판관들의 속내를 들여다보는 그런 걸 하려는 건 아니고요. 선고문을 핵심 요약해보면서 이 재판 자체의 판결을 어떻게 하는지, 어떤 근거인지, 윤석열 탄핵과 연계할 부분이 있는지를 들여다보려는 것일 뿐입니다. 저희 지극히 주관적인 리뷰니까요. 가벼운 마음으로 함께 봐주세요.
예, 이천이십사 헌나 구 국무총리 탄핵 청구인 국회 피청구인 국무총리. 이 사건은 국무총리가 직무집행에 있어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하였는지 여부, 파면 결정을 선고할 것인지 여부에 관한 것입니다. 먼저 주문을 선고하고 적법 요건에 대한 판단, 재판관 사 인의 기각 의견의 요지는 김형두 재판관께서, 재판관 일 인의 기각 의견의 요지는 김복형 재판관께서, 재판관 이
자, 잠시만요. 처음부터 잠깐 들여다볼까요? 주문을 먼저 말한다는 것은 재판관들의 의견이 대립될 때가 많고 주문이 나중에 나오면 대부분 재판관 전원 일치 의견일 때가 많다고 합니다. 지난번 방통위원장 이진숙 선고 때는 사 대 사여서 주문이 먼저 나왔고 예전 대통령 탄핵 심판의 경우 주문이 뒤에 나왔었죠.
정계선 재판관께서, 재판관 이 인의 각하 의견의 요지는 조한창 재판관께서 설명하시겠습니다.
헌법재판관들이 극적인 효과를 위해 대본 구성하듯 주문을 일부러 앞뒤로 배치하는 게 아니라는 거.
탄핵 사건이므로 선고 시각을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예. 주문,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기각한다.
먼저 적법요건에 관한 법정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립니다. 피청구인은 이 사건 탄핵소추의 의결은 국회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을 충족시키지 못하였기 때문에 이 사건 탄핵심판 청구는 부적법하다고 주장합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자로서 국무총리는 대통령과는 확연히 구분되는 지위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헌법
여기서 대통령 권한대행의 탄핵에 있어서 한덕수 국무총리를 어떤 직위로 볼 것이냐에 대해 판단이 나오죠. 자막으로 보기가 좀 불편하니까 전체 문장으로 봐볼게요. 우선 국무총리는 헌법 팔십육 조에 따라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하지만 국민으로부터 직접 선출된 대통령의 민주적 정당성과 비교하면 상당히 축소된 간접적인 민주적 정당성만을 보유하고 있어 대통령 권한대행자로서 국무총리는 대통령과는 확연히 구분되는 지위에 있습니다. 권한대행이기 때문에 직접 선출된 대통령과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는 것을 밝힌 것이죠.
칠십일 조가 규정하는 대통령 권한대행은 권한대행 또는 권한대행자라는 공직이나 지위가 새로이 창설된 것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하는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소추에는 본래의 신분상 지위에 따라 의결 정족수를 적용함이 타당합니다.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되어 적법하므로 피청구인의 주장은 이유 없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은 헌법과 법령상으로 대행자에게 미리 예정된 과업의 수행을 의미하는 것이지 권한대행 또는 권행대행자라는 공직이나 지위가 새로이 창설되는 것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하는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소추에는 본래의 신분상 지위에 따라 헌법 육십오 조 이 항의 본문에 의한 의결정족수를 적용함이 타당하다. 이미 선고의 결론은 다 아시겠지만 방금 선고문에서 살펴봤던 국회 탄핵소추안 의결수에 대해서 헌재는 전체적으로 적법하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정형식 재판관과 조한창 재판관은 국회 재적의원 삼분의 이가 맞기 때문에 이 사건 자체가 각하라고 의견을 낸 것인데요. 실제 두 재판관의 의견은 선고문 제일 마지막에 있지만 먼저 보고 넘어가는 게 선고문을 분석하기 편하기 때문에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재판관 정형식, 재판관 조한창의 각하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헌법 제육십오 조 제이 항 단서를 적용하여 국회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권한 대행자의 지위는 대통령에 준하는 지위에 있다고 보아야 하므로 탄핵소추의 요건은 대통령의 경우와 동일하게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더욱이 이 사건과 같이 탄핵소추 사유가 함께 포섭되어 판단되는 경우 국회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을 적용함이 타당합니다. 국가적 민주적 정당성의 비중이나 헌법상 지위의 중요성이 결코 작다고 볼 수 없습니다. 헌법 제육십오 조 제이 항 단서에 따른 가중의결 정족수 요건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이 사건 탄핵심판 청구는 부적법하다고 할 것입니다.
으, 진짜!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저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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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의 없는 의견문이라고 생각해요. 답을 정해놓고 어떠한 수긍이 되는 근거나 법률 제시도 없고 그냥 어거지로 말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그렇게 자꾸 언급하는 헌법 육십오 조 이 항을 볼게요. 탄핵소추는 국회 재적의원 삼분의 일 이상의 발의가 있어야 하며 그 의결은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다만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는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의 발의와 국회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원론적인 헌법 조항인데요. 자, 들어보세요. 요약해볼게요. 헌법 육십오 조 이 항이 위배됨으로 소추 의결이 잘못됐어. 그 이유는 대통령 권한대행은 대통령에 준하는 권위가 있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권한대행은 대통령으로 봐야 하므로 헌법 육십오 조 이 항이 지켜져야 해. 국민이 직접 선출한 대통령이 임명해서 권한대행은 헌법 육십오 조 이 항이 적용돼. 헌법 육십오 조 이 항에 따라 헌법 육십오 조 이 항이 위배된 근거이므로 헌법 육십오 조 이 항에 충족하지 못해서 탄핵소추는 부적법이야.
여러분은 이게 이해가 되시나요? 저만 꼬아서 본 것일까요? 헌법재판관이 헌법 위에 있는 것인지 재판관 개개인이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법의 해석이나 인용을 갖다 붙이듯이 마음대로 하는 게 과연 맞는 걸까요? 헌법재판관에게 이런 권능을 주는 게 맞나? 저는 이 성의 없는 의견을 낸 이 두 재판관은 매우 비겁한 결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국짐당이나 극우들이 주장하는 국회의원 의결정족수 삼분의 이 논리는 바로 주석 헌법재판소법이라는 책에 의거합니다. 이 책의 육백오십삼 페이지를 보면 권한대행자의 탄핵소추 발의 및 의결의 정족수는 대행되는 공직자의 그것을 기준으로 한다. 또한 대행자로서의 직무집행 중에 위법행위만 탄핵 사유로 된다. 라는 문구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권한대행은 대통령에 준하는 것으로 기준을 한다는 것인데요. 이 주석 헌법재판소법을 집필한 헌법재판연구원 중 한 명인 김하열 고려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이런 논란에 대해 잘못된 해석이라고 말했었습니다. 탄핵소추 사유 발생 시점에 따라 정족수가 달라져야 한다는 게 내 주장이다. 대통령 권한대행 승계 이전의 탄핵 사유는 기존 직책을 기준으로, 반면 권한대행 승계 이후 발생한 탄핵 사유는 대통령 정족수로 판단해야 한다는 것이다. 집필자의 의견에 비추어 보더라도 한덕수 권한대행의 소추 사유가 발생한 시점은 권한대행이 되기 이전에 발생한 점이기 때문에 적법하다고 볼 수 있고, 앞서 보셨듯이 다른 헌법재판관들도 적법하다고 이미 판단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문헌은 법률이 아니고 그냥 책이라는 것이죠. 그분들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법이 아닌 문헌을 근거로 주장하는 것입니다. 어처구니가 없지만 어쨌든 각하 의견 이인은 전체 의견에서 제외되는 걸로 봐도 되고요. 국회 의결 정족수에 관련된 적법 요건 여부는 헌법재판소 육 인이 기각 또는 인용 결정으로 절차에 대한 적법성을 인정한 셈입니다. 추후 다시는 없어야 할 일이고 다시 있을까 의문도 들지만 대통령 궐위 시 권한대행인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은 국무총리 탄핵 조건으로 의결하는 게 적법하다는 선례를 남겼네요. 이제 가장 중요한 각하인을 제외한 나머지 육 인의 의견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본안에 관한 재판관 문형배, 재판관 이미선, 재판관 김형두, 재판관 정정미의 기각 의견 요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특별검사 임명 법률안에 대한 제이요구권 행사 관련입니다. 조장, 방치하였음을 인정할 만한 증거나 객관적 자료는 찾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이 헌법 칠 조, 사십 조, 사십구 조, 팔십육 조 등을 위반하였다고 볼 수 없습니다.
제이요구권 행사에 대한 사인 의견은 증거 부족, 위헌 위법 아니다.
비상계엄 선포 및 내란 행위 관련입니다. 피청구인이 적극적 행위를 하였거나 소추 관련 사실을 인정할 만한 증거나 객관적 자료는 찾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이 위반하였다고 볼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사유도 증거 부족 위헌 위법 아니다 라는 것이고요.
셋째, 공동국정운영 관련입니다. 피청구인이 발표한 담화문의 전체적 취지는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국민에게 피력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대통령제 정부 형태를 몰각하려는 의도까지 있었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국정을 운영하였다고 볼 만한 직접적 근거나 사례도 찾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이 위반하였다고 볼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의휴, 근거 부족 실제로 한 게 아니라서 위헌 위법 아님.
셋째, 특별검사 후보자 추천 의뢰 관련입니다. 피청구인이 특별검사 후보자 추천을 의뢰하지 않은 실질적 기간은 십 일 정도에 불과합니다. 검토할 시간이 필요하였던 사정이 엿보입니다. 청구인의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나 객관적 자료는 찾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이 위반하였다고 볼 수 없습니다.
넷째도 증거 부족, 위헌 위법 아니고요.
다섯째, 헌법재판관 임명 부작위 관련입니다. 국회가 재판관으로 선출한 삼 인의 재판관은 자격요건을 갖추고 있고 법률을 위반한 하자가 있다고 볼 수 없습니다. 재판관으로 임명하여야 할 헌법상 구체적 자기 의무를 부담합니다. 피청구인은 국회로부터 재판관 선출 통지를 받기도 전에 거부 의사를 표시하였습니다. 종국적으로 표시함으로써 헌법상의 구체적 자기 의무를 위반하였습니다. 이는 헌법상 탄핵소추 사유인 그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에 해당합니다.
일단 헌법재판관 임명부작위 관련해서는 위헌 위법이 맞다는 것이긴 한데.
다음으로 피청구인을 파면할 것인지 그 여부를 살펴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를 무력화시키기 위한 목적 또는 의사에 기인하였다고까지 인정할 증거나 객관적 자료는 발견되지 아니합니다. 피청구인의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의 역할과 범위 등에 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었다는 점 등을 고려하면 피청구인이 헌법 및 법률 위반이 임명권자인 대통령을 통하여
잠깐만요. 파면에 이르지 못하는 사유를 대는 걸 보니 어 빌드업하는 것 보소.
간접적으로 부여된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경우에 해당한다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위헌 위법한 게 맞긴 하지만 파면에 이르지는 못한다는 것 아닙니까? 헌법재판관님들의 결정을 존중하지만 제가 화가 나는 부분은 너무 눈에 보인다는 겁니다. 파면을 안 시키려는 게. 수사 기록을 얻지 못하고 증거가 부족했다는 건 뭐 수긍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 신임을 배반하지 않았다라는 표현은 그냥 답을 정해놓고 사유를 붙여 넣는 겁니다.
이런 사유는 파면 여부 결정에서 다른 소추 사유나 다른 죄목에 어디에나 갖다 붙이기 편한 것입니다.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척도를 어떻게 판단할 수 있죠? 국민의 신임이 백이라면 신임도가 오십으로 떨어졌다든지 근거로 삼을 수 있는 정량적 평가가 있다고 생각됩니까? 실제 국민 투표를 통해서 국민의 신임도를 측정한 적도 없지 않습니까? 이런 정성적인 근거는 헌법재판관이 헌법 위에 존재하면서 어떻게 헌법을 해석해도 무방한 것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헌법재판소 내부 사정을 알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초안에 누군가 논리를 만드느라 근거를 덧붙인 것 같은 스스로 위헌 위법하다고 판단한 행위가 파면에 이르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제시한 근거로는 너무 허술한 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한 가지 기대하는 점은 한덕수의 국무회의 등에 대한 책임을 벗겨주고 윤석열의 탄핵에 있어서 소추 사유에 있어서의 책임을 묻게 하려는 선단계로 이렇게 판결한 것은 아닐까 하고 희망을 품어봅니다.
재판관 김복형의 기각 의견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특재판관 문형배, 재판관 이미선, 재판관 김형두, 재판관 정정미의 기각 의견에 동의합니다.
자, 다음 사인의 의견에 일단 동의한다는 김복형 재판관이고요.
피청구인의 헌법재판관 임명 부작위와 관련하여서도 피청구인의 헌법 또는 법률 위반을 인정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헌법재판관 임명부작위 관련해서도 위헌위법이 아니라는 김복형 재판관, 모든 소추 사유에 대해서 위헌위법이 아니라는 판단을 했네요.
자기 의무가 있더라도 국회 선출 재판관을 선출한 후 즉시 임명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대통령의 헌법재판관 임명 권한의 행사 기한은 자격 요건을 구비하였는지 여부나 헌법 및 국회법 등 법률을 위반한 하자가 있는지 여부 등을 신중하게 확인하고 검토할 시간 등을 고려한 상당한 기간 내라고 해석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피청구인이 국회 선출 삼 인을 재판관으로 임명하지 않겠다는 거부 의사를 밝힌 적은 없는 점 등에 비추어 거부 의사를 미리 종국적으로 표시한 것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선출 과정에서의 헌법 및 국회법 등 위반 여부를 검토할 상당한 시간이 경과, 기간이 경과하였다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기억하는 십이월 이십육일의 한덕수의 발언은 어떠신가요? 과연 헌법재판관 임명을 언젠간 하겠다고 들리셨었나요? 마냥 시간 끄는 모습으로 기억되시나요? 직접 다시 들어보죠.
대통령의 중대한 고유 권한 행사는 자제하라는 것이 우리 헌법과 법률에 담긴 일관된 정신입니다. 만약 불가피하게 이러한 권한
국회가 자신들 몫인 헌법재판관 세 명의 선출안을 표결하기 직전 여야 합의 없이는 이들을 임명하지 않겠다고 못 박은 겁니다.
저는 헌법재판관 임명을 보류하겠습니다. 여야가 합의하여 안을 제출하시면 즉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겠습니다.
한덕수가 삼 인을 종국적으로 임명하지 않겠다라고 말한 적은 없으니 위헌입법이 아니라는 김복형 재판관. 민주시민분들은 혈압 오르는 것이지만 국회 재판관 선출 다음날 탄핵되어서 시간이 부족했다는 충분히 논쟁거리를 삼을 수 있는 김복형 재판관의 틈새 공략이 통했다고 밖에 할 수가 없네요. 국민의힘 추천 재판관이지만 극우 논리에 휘둘려 각하를 한 것이 아니라 법리를 그나마 따져보려 했다는 점에서 위헌 행위가 너무도 명확한 윤석열 탄핵 심판에서도 반드시 원칙과 헌법에 대해 철저히 따져주기 바라는 마음입니다.
재판관 정계선의 인용의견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판관 문형배, 재판관 이미선, 재판관 김형두, 재판관 정정미의 기각 의견에 동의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들에게 가장 속시원함을 안겨줬던 정계선 재판관의 의견을 들어볼게요. 일단 사인 기각 의견에 동의한다는 것이고요.
다만 특별검사 후보자 추천 의뢰와 관련하여서도 피청구인의 헌법 또는 법률 위반이 인정되고 피청구인의 헌법재판관 임명 부작위 및 특별검사 후보자 추천 의뢰와 관련된 헌법 또는 법률 위반의 정도가 피청구인의 파면을 정당화할 수 있을 정도로 중대하다고 생각합니다. 최대한 공정하고 효율적인 수사를 보장하기 위한 특검법의 제정 이유를 몰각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피청구인은 추천위원회에 특별검사 후보자 추천을 의뢰하지 않았습니다. 특별검사 후보자 추천 의뢰를 하지 않은 것에 정당한 사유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피청구인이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내려지기도 전에 그 위헌성을 미리 예단하여 특검법에 명시된 법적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것에 정당한 사유가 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특검법 삼 조 일 항은 물론 헌법 칠 조 일 항, 육십육 조, 국가공무원법 오십육 조 등에 위반됩니다. 다음으로 피청구인을 파면할 것인지 여부에 관하여 살펴봅니다. 피청구인이
이게 진짜 마지막이긴 한데 워낙 깔끔하고 논리 있는 판결문이라 자막으로 보기 힘드실 수 있습니다. 메모장으로라도 문맥을 살펴보세요. 가장 상식적이고 원칙적인 판단에 군더더기 없는 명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피청구인을 파면할 것인지 여부에 관하여 살펴봅니다. 피청구인이 특별검사 후보자 추천을 의뢰하지 않음으로써 특검법이 규정한 특별검사 임명 절차는 중단되었습니다. 이는 신속 공정하면서 효율적인 수사를 통하여 사회적 혼란을 수습하고 법 질서를 회복하고자 하는 특검법의 목적을 심각하게 저해하고 현재까지도 비상계엄과 관련된 사건에 대한 수사권 여부 논란으로 혼란과 갈등은 증폭되고 있습니다. 피청구인은 국회가 선출한 재판관 삼 인의 임명을 거부하면서 여야의 합의를 임명의 전제로 내세워 마치 여소야대의 정치 상황에서 소수의 절차적 보호를 통한 실질적 대의제 실현을 강조하는 듯한 발언을 하였지만 실상은 헌법재판소가 대통령에 대한 탄핵심판 사건을 심리하게 되자 당시 육 인 체제로 운영되어 심리 정족수조차 충족하지 못하고 남은 육 인의 재판관 중 이 인도 임기 만료로 퇴임이 예정된 헌법재판소의 내부적 상황을 이용하여 대통령에 대한 탄핵심판 사건 진행을 지연시키거나 방해하고자 하는 일각의 의사를 고려한 것으로, 이는 피청구인이 형식적 명분으로 내세우는 여야의 합의나 실질적 대의제 실현이 아닌 소수 여당의 의도나 계획에 부합하는 일방적인 국정운영이라 할 것입니다. 여소야대 국회에서 소수 여당은, 소수 여당은 실질적 민주주의에서 보호하고자 하는 진정한 의미의 소수자라고 할 수 없는 바, 소수 여당의 뜻에 따라 국회 의결을 좌우하고자 하면 대통령을 견제하는 국회의 책무를 다할 수 없게 됩니다. 한편 피청구인에 대한 탄핵소추 의결 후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하게 된 기획, 기획재정부 장관이 이인의 재판관을 임명한 것을 피청구인에게 유리한 사유로 삼을 수는 없고, 현재 재판관 일 인의 미임명으로 인한 헌정질서의 위기도 피청구인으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피청구인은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하는 국무총리로서 대통령의 직무정지라는 상황, 상황에서 불필요한 논란을 최소화하고 국가적 혼란을 신속하게 수습하여야 할 일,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위와 같은 헌법 및 법률 위반 행위로 인하여 논란을 증폭시키고 혼란을 가중시켰으며, 헌법재판소가 담당하는 정상적인 역할과 기능마저 제대로 작동할 수 없게 만드는 헌법적 위기 상황을 초래하는 등 그 위반의 정도가 파면을 정당화할 수 있을 정도로 중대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 심판 청구는 이유 있으므로 피청구인을 파면하여야 합니다.
사인의 재판관이 위헌 위법하다고 했던 헌법재판관 임명부작위에 대해서도 같은 의견을 보였던 정계선 재판관은 보태어 중대한 파면 사유라 판단했습니다. 더구나 앞서 오인이 증거 부족이라 판단한 특별검사 후보자 미추천 관련하여서도 위헌 위법한 중대한 사안으로 파면 인용 의견을 냈습니다. 예상은 했지만 선고 내내 답답한 내용들을 보면서 향후 윤석열 탄핵 선고에 대한 혹시 모를 불안감이 누구에게나 다가왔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음습한 세력의 영향력이 헌법재판소에 미친 결과라고 말하고 있으며 극우 국짐 세력은 헌법재판소가 논리가 안되고 절차의 문제점을 해결하는데 난관에 봉착하여 선고를 미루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가 선고가 이렇게 한 달이 넘도록 미뤄질 것이라 생각했을까요? 진영 논리를 떠나서 헌법재판소의 존재 이유를 헌법재판관 스스로가 무너뜨리는 판단은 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최상위법인 헌법을 무기로 삼아 권능을 가진 헌법재판관님들, 너무 많은 걸 고려하느라 고민하지 마시고 국가와 국민이 안정될 수 있도록 빠르게 선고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판 풀버전이 필요하신 분은 구독하시고 제꽐량 채널에서 시청해주십시오.